순탄이 주사가 되게 아프대. 어떡하노? 옳지, 순탄이. 그렇지, 옳지, 순탄이. 기다려, 앉아. 어어어, 어, 어디, 어디. 앉아. <laughs> 산책 갈까? 산책 갈까, 순탄이? 가자, 순탄이. 자, 순탄아, 저기 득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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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저기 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순탄이 안 저기 해야 돼. 어휴.
다친다, 다친다.
산책 끝났다, 이놈 새끼들아. 집에 가야지. <laughs> 어이구, 순탄이 기다려주는 거 봐라, 이놈들. 저거 집인 거 왜 알고 이래 들어가노? 웃기지?
아, 야, 왜 이렇게 귀여워?
순탄이.
아, 귀여워. 야, 무서워하는 건가?
아니,
부들부들 떠는데?
음, 좋았어.
야, 너무 귀엽다.
순탄이.
<laughs> 아, 이뻐. <laughs> 어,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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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놈 새끼 이거. 놀자고, 득이.
얘도 놀, 놀자는 걸로 아는 건가? 얘는 안을 수 있나?
아, 안 할 수 있다.
어떻게 안아야 되지?
그냥 안 해야지. 엉덩이, 엉덩이 받쳐주고.
어, 이렇게?
응.
아, 얘 귀엽다. 근데 걔 이렇게 안아본 건 처음인데?
<laughs> 진짜?
얘는 사람 진짜 잘 따르네. 약간 내가 요즘에 생각했던 게 약간 간택 당한 것처럼 길에서 이제 막 갑자기 날 쫓아와가지고 야, 차라리 내가 대신 숙식을 제공해줄게.
응.
대신 니는 여기서 편하게 지내라. 대신 내가 집에 없어도 어쩔 수 없다. 약간 요, 요런 관계를 원했거든. <laughs> 그러면 내가 어쩔 수 없이 키우겠다. 약간 이런 마음이었는데 와, 얘는 진짜
근데 우리 순탄이 성격이면은 진짜 사랑받을 수 있다.
그니까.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가족들이 다 많고 좀 그런 집에 보내고 싶지.
그치. 삼촌 요즘 돈도 많이 버는데 병원비도 <laughs> 괜찮은데.
<laughs> 순탄이 인사할래? 가자. 가자, 순탄이. 순탄이 좀만 기다려. 어, 알았어. 기다려. <laughs> 득이 안녕. 득이 안녕. 안녕. 어서 가자. 아니야. 순탄이 이리 와. 순탄이 들어가자. 순탄이, 순탄이 내일 입원하는 거 알아? 어휴, 입원하는 거 알아? 아이고, 이놈 새끼야, 앉아봐라. 어휴, 앉아, 앉아, 이 새끼야. <laughs> 자, 없다, 임마. 순탄이 하루 입원 잘할 수 있겠나, 내일? 어? 새끼야. 혼자 잘할 수 있겠어? 이겨낼 수 있겠어? 순탄이 당분간은 이게 마지막 산책이겠네. 순탄! 순탄! <laughs> 가자.
순탄이 어디 가는지 아나? 어이구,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신났다, 순탄이. 아이고. <laughs> 가자, 순탄이. 왜 무서워? 들어가자, 순탄이 들어가. 순탄이. 어이, 얌전하네, 우리 순탄이. 어이구, 어이구, 착해, 어이구, 착해. 순탄이 주사가 되게 아프대. 어떡하노? 아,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꼬리만 들고.
아이고.
순탄이 안녕. 어, 순탄이. 순탄이 안녕. 순탄이.
어디 어디 놔드릴까요?
순탄이. 아, 네.
내일 아침부터 아침 저녁으로 먹여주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집에 다 와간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순탄이. 어, 고생했다, 우리 순탄이. 뛰면 안 돼, 순탄. 어, 순탄이, 뛰지 마, 뛰지 마.
그래가 갔다가 아들이고 아야 날라붙다 정신 다 못 들고
내릴게요. 가자, 순탄이.
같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가자. 순탄이 집에 왔네. 아니, 아니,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순탄이 기다려. 아유, 순탄이 흥분하면 안 돼. 순탄이, calm down, calm down. 흥분하지 마. 어떡하지? 애들 만나면 난리 날 낀데. 안 해야 되겠다. 나와 있어. 이놈들아 나온나? 처음으로 엄마랑 같이 자네. 어휴, 우리 순탄이. <laughs> 우리 순탄이 처음으로 엄마랑 같이 자네. 음, 오늘은 엄마랑 같이 자자, 우리 순탄이. 알았지? 응? 오늘은 엄마랑 같이 자자.